안녕하세요. 모아자 코칭 영어 크리쌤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지금 가정보육으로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응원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 힘내시고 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난주에 사전 공구한 Sounds Great 이 교재에 대한 실질적인 학습 방법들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다른 파닉스 교재를 진행하고 있더라도 오늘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그 파닉스 교재도 좀 성공적으로 잘 끝냈으면 하는 마음으로 좀 자세하게 담아보았고요. 실질적인 팁들은 다른 교재를 활용하시더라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재 사용 설명에 앞서서 잠시 오늘 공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공구와 달리 오늘 공구에서는요, 두 가지 세트로 나누었는데요. 전체 세트로 A 세트는 공구가 칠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구입 가능하고요. B 세트는요, 사만 사천팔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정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인데요. 추후에는 이 가격으로 구매하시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공동구매 기간은 이십이일에서 이십구일까지이지만 교재 재고가 모두 소진 시에는 결제창이 닫히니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입 가능한 유알엘은요, 설명란과 그 다음에 고정 댓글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파닉스 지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파닉스를 학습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바로 계획입니다. 단순히 올해 안에 파닉스를 끝내야지, 아니면 이번 방학 때 한번 끝내볼까, 이런 계획보다는 조금 세밀하고 촘촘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 이 교재로 활용을 하신다면은 다섯 권 다 구매하셨다면은 한 권당 일 개월씩 잡아서 오 개월 안에 완성한다. 아니면 B세트 세 권을 구입하셨다면은 빠르게 삼 개월 안에 완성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목표를 먼저 가지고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는 이 한 권을 한 달에 끝낼 수 있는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체크하면서 할 수 있는 제가 진도표도 밑에 설명란에 유알엘 드릴 테니까 와서 프린트 하셔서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획은 부모님 일방적으로 세우는 것보다는 우리 아이와 함께 우리가 이 책을 어떻게 공부할지 함께 세우는 것이 더 좋겠죠. 그리고 저는 대략적으로 제너럴한 가이드를 드리지만 아이마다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 맞춰서 진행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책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은요, 자음과 모음, 단모음, 장모음, 이중자음, 이중모음 이렇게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책별로 본책, 워크북, 그 다음에 리더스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달 동안 한 권의 책을 끝내는 것을 목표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권당 유닛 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책을 한 달에 끝내려면 이렇게 유닛 두 개를 일주일, 이 주일, 삼 주일, 사 주일 이렇게 두 개의 유닛을 한 주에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두 개의 유닛을 일주일에 끝내려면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하루에 네 페이지씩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월요일 네 페이지, 그 다음에 화요일 네 페이지, 그리고 수요일 또 다른 유닛 시작 네 페이지, 그 다음에 목요일 다시 네 페이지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요. 금요일은요, 워크북으로 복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워크북은요, 특별히 듣거나 하는 거 없이 그냥 쭉 복습하면 되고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써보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컬러링 해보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다시 써보면서 익힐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두 페이지, 네 페이지, 여섯 페이지, 여덟 페이지 이렇게 어, 유닛 원과 투를 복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많다고 느껴지면요, 토요일 나눠서 그냥 금요일 네 페이지, 토요일 날 또 네 페이지 이렇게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책을 진행하면서 리더스는 중간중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하루에 스토리 하나씩 이렇게 읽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Bedtime story로 자기 전에 하나씩 읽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스토리가 네 개 있으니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읽고 또 금요일은 한번 쭉 함께 읽어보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리더스를 활용을 하면 음가가 한 번 더 잡히겠죠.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책들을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책을 하는 아이들을 보니까요, 어떤 친구들은 어, 십 분도 안 걸렸다는 친구들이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기도 하더라고요. 하루에 네 페이지씩 진행한다면 제가 볼 때 십오 분에서 많게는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얼마나 더 자주 따라하느냐, 이게 핵심일 것 같습니다. 이 책은요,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 오디오를 통해서 학습하는 것을 조금 더 권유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비디오를 통해서 복습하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처음에요, 이제 여기 보면은 listen, point and repeat입니다. 그래서 알파벳 이름, 그 다음에 이 알파벳이 내는 소리, ant. 그래서 이 사물의 소리를 어, 재밌게 반복을 해요. 그래서 어, 이 A가 나는 소리, ant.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사물의 그 단어를 익힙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은 chant가 있어요. 그래서 이 chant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chant는 좀 두 번 정도 따라할 수 있게 지도를 하거든요. 핵심은 아이들이요, 그냥 수동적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요, 들으면 따라할 수 있도록, 들으면 따라하기, 자연스럽게 듣고 따라해서 입으로 아웃풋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연결할 때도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것보다는 A, A, ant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가 소리를 내면서 쓰는 것도, 여기 A, 에, 어, 이렇게 A는 에 소리. 그래서 이 알파벳과 소리를 이렇게 소리 내면서 자꾸 쓰는 연습을 해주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어들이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계속 음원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들을 이제 따라 한 다음에요. 그냥 따라하는 것이 아니죠. 눈으로, 귀로 그냥 인풋하는 게 아니라요. 짚어가면서 ant 따라해야겠죠. 애플. 그래서 이것을 스펠을 짚어가면서 하면 이 A에 대한 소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소리들도 자연스럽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냥 수동적으로 눈으로만 보지 않고 자꾸 짚어가면서 따라할 수 있도록, 파닉스가 이 소리를 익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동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자꾸만 짚어가면서 따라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도요, alligator, alligator. 그래서 자꾸 짚어가면서 bear, baby. 그래서 자꾸 짚어가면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다시 한번 따라할 수 있도록 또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리를 듣고 그 소리가 내는 단어에 동그라미 할 수 있고요. 이게 이 시작하는 단어죠. 그래서 어, 얘는 베이비니까 B 이렇게 서클 할 수 있게 어렵지 않게 쉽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치가 끝나요. 그래서 빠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십오 분이면 충분히 끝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끝내는 것보다는 오늘 이렇게 책을 덮고 오늘 배운 세 가지 소리가 무엇이었는지, 아, 오늘요 알파벳 A, B, C를 배웠고요. A는 에 소리가 나고 B는 B 소리가 나고 C는 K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아이가 자기가 배운 것을 자꾸만 기억할 수 있도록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날은 이제 그 전날 배웠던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그 사운드 나는 것에 동그라미 치면서 어제 했던 거 복습, 그 다음에 어제 했던 거 alligator, 그러니까 A죠. 그래서 대문자 A, 소문자 A 이렇게 쓰는 거. 그래서 우리 쓸 때 반드시 어떻게 하라고 했죠? 맞습니다.
입으로 소리 내면서 쓰도록 하는 거예요. 아이가 이걸 힘들어 한다라고 하면요, 어제 했던 거 다시 한번 반복한 다음에 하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요. 스토리가 있는데 스토리 너무 좋아요. 여기 보면은 sight words 있습니다. 그래서 sight words는 가장 많이 쓰이면서 그냥 보면은 그 뜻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바로 떠올라야겠죠. 그래서 여기 중요한 sight word A, A, ant, no, on 이런 중요한 것들이 이제 같이 앞에서 나왔던 파닉스랑 섞여 나옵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를 통해서 이 앞에 있는 파닉스 단어도 익히고 새로운 sight words도 익히는데요. 만약에 이게 이해가 안 간다면 그림만 보고 추측해 라기보다는 좀 설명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는요, chant가 나옵니다. Chant가 보면은 꽤 글씨가 많아 보이지만 앞에 나온 단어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뭐 munch 이런 단어들은 앞에서 안 나왔던 단어들이잖아요. 이런 거 모를 경우에는 한번 짚어주시면 좋아요. 이 뜻을 어, 알기 위해서 사전을 찾으셔도 되고요. 제가 부가 자료로 이거 해석본도 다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이 뜻을 이해하고 아이가 부르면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아이가 이해 가능한 상태에서 따라하도록 해주시면 더 좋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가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여기 이렇게 그림들이 나왔는데 단어가 안 나와 있어요. 이거 보면서 ant, apple, angry, alligator 이렇게 한번 더 아이가 할 수 있는지 짚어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써보는데 너무 쓰는 걸 너무 힘들어 한다면 여기까지 한 요 정도까지만 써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제 다시 한번 쓰면서 이 A에 대한 단어도 제대로 익혔는지 한번 체크를 하면 좋겠죠. 지금 이 단계에서요, 이 ant를 spell까지 다 쓰는 게 아니라요, 얘를 보면 ant 이 정도 나오면 됩니다. 이미지를 보면서 바로 영어로 얘기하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보고 영어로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또 수요일이 되겠죠. 수요일 날 같은 방식으로 네 페이지를 하시고요. 그리고 목요일 날 다시 같은 방식으로 네 페이지를 진행을 합니다. 금요일에는요, 그럼 워크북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제 워크북 진행하기 전에 지난주에 했던 것을 쭉 들어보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워크북은 이제 계속 네 페이지를 했는데 이렇게 네 페이지 금요일 날 이렇게 진행을 해도 좋고요. 워크북이 사실 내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주에 했던 것을 쭉 풀면은 총 여덟 페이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하기 힘들면 나머지 네 페이지는 뭐 토요일 날 나눠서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만 해도 너무 완벽한데 이제 리더스 이제 자기 전에요. 이제 우리 bedtime story 하잖아요. 그래서 bedtime story로 우리 파닉스 배웠던 거 함께 아이들과 이렇게, 저는 이 리더스가 너무 좋았던 게요, 이 삽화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한 권에 있지만 이렇게 되게 다양해서 아이들이 질리지 않게 볼 수 있는 이 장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림도 너무 예쁘죠.
이것을 꼭 부모님이 읽어주기보다는요, 여기 오디오 있어요. 오디오 들으면서 한번 같이 들었고, 그리고 아이와 함께 들으면서 그냥 듣는 것도 좋지만 함께 이렇게 짚어가면서 따라하면 훨씬 더 좋겠죠. 아이가 또 아는 단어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나 이거 앵그리 아는데 그러면은 막 칭찬도 해주시고 좀 그렇게 재밌게 진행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사실 큰 장점이 영상이에요. 네, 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영상을 보는 것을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권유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처음에 흥미롭기 위해서 영상을 보는 건 좋지만 또 영상을 계속 보다가 이렇게 책으로 보는 게 좀 힘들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영상이 있는 책 같은 경우에는요, 주말에 이제 이 책을 다 완료하면, 이번 주 스케줄을 다 완료하면요, 이렇게 영상을 따로 보면서 또 아이가 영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영상을 보고 입으로 아웃풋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 주었습니다. 만약에 아이가 조금 어리다면요, 영상도 같이 흥미를 위해서 보여주는 거 나쁘지 않지만 너무 영상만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책을 만져가면서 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방식으로 했고요. 이것은 부모님과 아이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다 확인을 했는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어, 이 책은 그래도 영상을 주말에 이렇게 한번 몰아보면서 아이가 아웃풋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가적으로 컬러링 할 수 있는 것, 주사위 모양을 만들어서 아이와 게임처럼 재밌게 할 수 있는 부가 자료들도 제 블로그에 업데이트 해놓고요. 이 밑에 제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적극 추천드렸던 이유가요, 바로 이 종이 때문이었는데요. 정말 아이들이 정말 쓰기 좋은 재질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이 저는 이 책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댓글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또 이 책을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한 권을 이번 방학 때 끝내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또 다음 달에 이 권 이렇게 연달아서 하시면 좋고요. 이 권을 하시더라도 똑같이 이렇게 네 페이지 하루 이렇게 하면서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권 하시면서도 일 권에서 들었던 음원들을요, 이렇게 흘려듣기로 노출시켜 주시면 되게 좋아요. 이 아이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은요, 들으면서 또 외워지잖아요. 그래서 이 권을 할 때도 이 일 권에서 들었던 음원들을 계속 흘려듣기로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아이들이 듣고 읽고 쓰고 말하고 이 네 가지를 함께 경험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코칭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결과가 빠르고 다르게 나타날 것이라고 확신이 듭니다. 이렇게 책을 보면서 모르는 단어들은요, 따로 정리를 해서 카드를 만들어서 자꾸 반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고요. 제가 관련 영상도 여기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이 오 권을 끝날 때쯤 되면요, 스토리도 굉장히 길어지고요. 이렇게 리더스도 굉장히 스토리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오 권을 끝냈을 때 아이들이 바로 리더스 책을 읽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파닉스를 할 때부터 아이들이 능동적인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자꾸 소리 내고 써보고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신다면은 나중에 아, 우리 아이 왜 하나도 못 쓰죠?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파닉스 시작부터 제대로 코칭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자꾸 짚어서 읽어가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리고 손으로 써가면서 쓸 때도 소리 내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꼼꼼하게 아이들에게 지도해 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하기 힘들다라고 하면 아이와 함께 영상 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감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잘 참고하셔서 엄마표로 잘 진행하시기를 저는 응원하고 있을게요. 혹시 진행하시면서 아, 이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다라면 여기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아이들과 부모님들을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